작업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하여튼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책에 있는 거 그 도면을 하나 카피를 해서 요걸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94 사이클을 이용한다. G94 같은 경우에는 단순 단면 황삭 사이클인데, 여기에 가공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시작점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공 마지막 종점의 좌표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Z값만 넣어주면 계속 이렇게 하나의 사이클로 인해서 이렇게 가공을 진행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공을 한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 이거를 이제 프로그램화 시키면 되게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50짜리 재료라 치고 여기 단면을 가공한다 치면 먼저 황삭 사이클 공구 이제 1보 공구 불러와야 되고, 전체 주축 최대전수 집어넣고 주석 일정 제어, 그 다음에 시작점은 54, 그다음 Z0, Z2 정도 띄우고, Z0을 합시다. Z0, Z2, Z를 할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점을 잡아줘요. 2mm 간격으로. 그 다음부터 이제 황삭 사이클을 넣어주는 거예요. 단순 단면 황삭 사이클 G94. 자, X는 종점의 좌표 여기. 원래 0이 들어가야 되는데 0 말고 한 마이너스 2 정도 집어넣는다고 했죠. X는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Z는 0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값 적용시켜서 마이너스 0.5 이런 식으로, 아니면 마이너스 1, 1mm만큼 까는 거죠.